어서 오세요.
이거 어딘지 오늘 하늘은 엄청 맑아요. 저희 이제 체크아웃하러 나갈 거거든요. 대박. 안녕.
체크아웃하러 가는 길. 날씨가 최고입니다. 여기 먹구름처럼 보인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보지 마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최고입니다.
약 300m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강릉시장 도착.
저희는 오늘 무엇을 먹을 건가요?
중앙시장입니다. 우리 뭐 먹죠? 이쪽일까요?
일단 여기를 한 바퀴 돌아볼까요?
좋아요. 이거 찾아서 가야 되나?
월화 김치말이 삼겹살을 일단 먼저 찾아야 됩니다.
어서 오세요.
이거 어딘지
우와, 맛있겠다.
빨간 소스는 sweet chili고요. 하얀 거는 매운 와사마요입니다.
네.
나무꼬지 챙겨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카드 먼저 받으세요.
응? 엄마가 얘기해. 저번에 얘기했어.
그러니까 치즈 두 개, 치즈 불고기 두 개, 두 개, 두 개요. 저거 두 개, 이거 두 개. 그라탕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치즈.
아니? 찍다 말다.
안에 많이 섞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따라따라따. 맛있겠죠? 짜자잔.
오징어 순대.
드셔보세요.
네.
오징어 순대부터요.
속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와우.
간장에 콕 찍어서
꼭 찍어서.
저 한 입에 다 넣을게요.
네. 아.
아이고.
진짜 맛있다.
이어질 기대돼요. 김치말이 삼겹살.
이건 와사비 마요, 빨간색은 칠리.
속은 요렇게 생겼답니다. 있나?
김치가 흰김치, 백김치 있어.
응. 파파야 슬러시.
이건 잘 섞어서 먹으래요. 되게 그라탕.
아, 슬러시 개맛있어.
안에 새우가 들었습니다.
완전 크네요, 새우가.
두 개 들었어. 어때요?
스프 맛 나요.
생각보다
하나만 사길 잘했네요.
네. 저희는 짚라인을 탈 겁니다.
내려가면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동영상 찍을 수 있는.
할 수 있. 완전 탁 트였다. 이거 탈 거예요. Oh my god.
아까 주머니가 어디 있다 했죠?
뒤에.
저희는 지금 짚라인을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데 한번
여기 아니야? 더 가요?
여기 더 가요.
좀만 밀게요. 제가 알아 하면 나비 한번 외쳐볼게요. 출발할게요. 네, 몸은 최대한 뒤로. 출발할게요. 알아!
되게 정적이시네요. 차분하시네. 저희는 반대편에 도착했습니다.
소감 한번. 자, 어떤 모양이냐면 저희 이제 다시 왕복이라서 돌아갈 거거든요.
근데 자연을 볼 겨를이 없었어요.
맞아요.
<laughs>
그 뭐야, 코란도. 코란도? 우리 오면서.
다시 가봅시다.
앉아요 벌써?
나 이제 조금 괜찮은 것 같아.
잘 다녀와. 안녕.
안녕.
저희 이제 출발할 거예요.
어디 갈 거냐면요, 정동진.
어디로? 레일바이크!
Let's go! 출발해주세요.
갑니다.
Go go! 정동진 도착. 아이고. 도착. 매표소로 go go.
전동이라 힘들지 않아요.
<laughs> 써있어요?
써있네요.
저희 2인승 2명이요. 내가 이거 할게.
응.
1승 분들 먼저 저 따라 입장하시고 바로 4인승 분들 따라서 입장하시면 되세요.
뭐래? 2인승 먼저 가라고?
응.
응. 어디가 2인승이야? 아, 여기다.
여기 다 2인승 같은데? 왕복 4.6km. 와, 레일바이크 타러 가는 중. 바다 냄새.
너무 재밌겠다.
바다 냄새 개쩝니다.
맞아요.
예쁜 아니 언니.
그러면 예쁜 재은 동생.
<laughs> 신나요? 정동진 레일바이크.
하시면 됩니다.
와, 타러 왔어요.
저희는 2인승이에요.
헐, 탑승 완료.
티켓 뜯었어요. 저희 이제 탈 거거든요.
괜찮아요?
자, 거리 이 정도 띄우시고 페달 먼저, 페달. 페달, 페달 세게, 페달, 페달.
와, 대박. 와, 대박이야. 와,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 조절하고 있어요. 와, 대박. 너무 재밌어. 와.
달려! 달려, 달려!
너무 재밌잖아.
너무 예뻐요. 잠깐 쉬는 시간이랍니다. 갈매기가 엄청 많아요.
짠, 폴라로이드 찍었어요.
벌써 끝났어요. 안녕. 바다도 안녕. 안녕.
여러분, 저희는 레일바이크를 다 타고
이제 다시 나가고 있어요.
정동진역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짜자잔. 여기서 왔답니다. 뒤에 지는 해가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저희는 지금 회를 먹으러 갈 겁니다.
언니도 너무 예뻐요.
아니도요. <laughs> 회를 먹으러 갈 겁니다. 강릉항 회센터.
근데 잘 보이지 않네요. 보입니다. 바로 저기 갑니다, 저희는.
강황구 우럭. 요거는 4만 원짜리예요. 요거는 이제 양식용. 자연산 같은 경우는 모종으로 6만.
이거 뭐 해 먹으려고?
소라요? 회요, 회.
아, 먹을 줄 아는 게. 이거 소라. <laughs> 이렇게 하고, 저기 뭐야. 그래도 골뱅이 조금 줄게.
네, 골뱅이랑 게요.
응.
저희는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 해 드시는 곳.
바다 보이는데 앉을까? 회 먹으러 왔는데 아직 상태가 조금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쥐치예요?
이게 하얀.
아, 맛있겠다. 와, 감사합니다.
소라.
와.
이따가 이거 먹고 매운탕 먹으면 이걸로 2층에다 끓여달라면 양념밥 바꿔 끓여주는 거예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양념밥 10,000원?
응.
와. 배불러서 여기까지만. 안녕.
저 이제 집에 갈 거예요.
강릉 안녕.
안녕.
빠잉.
서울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안녕, 서울역.
와버렸어요. 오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지. 내일부터 다시 하루를 알차게 시작. 파이팅! 안녕.